지금부터 은혜가 풍성한 수련회를 위해 준비해야 할 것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로 준비합니다. 우리의 기도와 헌신이 쌓여야 더 큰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성전기도, 새벽예배 등 주어진 자리에서 성령님께서 감동 주시는 대로 헌신을 올려드립시다. 특별히 환경이 열리지 않아 수련회 참석이 어려운 청년들을 위해 중보하며 기도합시다. 한 지체로 묶어주셨으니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대학부가 됩시다. 두 번째, 방역을 철저히 합시다. 수련회 일주일 전부터는 개인 방역 관리에 힘씁시다. 사람들이 밀집되어 있는 다중시설은 최대한 NO! 세 번째, 수련회 회비를 준비합시다. 이번 수련회는 특별한 장소에서 하기 때문에 수련회 회비가 다소 부담될 수 있습니다. 매일 마시는 커피를 한 잔씩 아껴 수련회 회비를 준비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번째, 헌금을 정성으로 준비합시다. 수련회 마지막 날 폐회 예배 때 봉헌 시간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헌금을 미리 준비해 올려드립시다. 금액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적은 금액이라도 정성으로 올려드리면 하나님께서 받으실 줄을 믿습니다. 지금까지 수련회를 위해 준비해야 할 내용들을 나누었는데요. 그렇다면 수련회에 뭘 챙겨가면 좋을지 모르는 청년들을 위해 짐을 싸러 가볼까요? 출발!
안녕하십니까. 수지방주교회 대학부 인세희 청년이라고 하는데요. 자, 이제 짐을 쌀 거예요. 우리가 수련회를 가잖아요. 7월 넷째 주, 28, 29, 30 이때 가잖아요. 2박 3일 동안 가니까 또 짐을 싸야죠. 네. 그래서 저는 3주 전인데 이렇게 짐을 좀 미리 싸게 됐어요. 사람이 심심하면 짐을 이렇게 미리 싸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떤 준비물을 챙겼는지 같이 좀 공유를 하고 싶어서 영상을 켰고요. 네. 저 미리 조금 싸뒀으니까 한번 간략하게 보여드릴게요. 됐다. 네, 자, 이제 준비물 소개할게요. 자, 여벌옷 챙기셔야 돼요. 자, 이거 티셔츠, 그리고 바지예요. 바지가 펴졌으니까 접어야겠죠? 자, 이렇게 티셔츠랑 바지를 챙겼습니다. 그리고 드라이기도 챙겨야 돼요. 드라이기. 네, 머리 제대로 안 말리면 여러분 탈모 생겨요. 마스크가 필요해요. 요즘 오미크론 변이 종 확진자가 굉장히 많아졌대요. 확산세래요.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 개인 방역 잘합시다.
수건도 챙기셔야 돼요. 수건. 여러분 중요한 거. 샴푸. 샴푸 챙겨가셔야 돼요. 그리고 선크림. 선크림도 챙기셔야 돼요. 자, 선크림. 날이 더우니까 선크림을 잘 바르고 피부가 노화에 안 오게끔 하셔야 되고요. 네, 요거는 이제 그냥 세수 해야 되니까 클렌징 폼 하나 챙겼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냥 별도로 챙기는 건데요. 왜 식당 갔다 오면은 뭐 약간 찌개 냄새도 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거 그냥 막 뿌릴 수 있는 그런 거 하나 챙겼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자, 성경책 챙기시고요. 헌금도 챙기셔야 돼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정리해서 보여드릴게요. 제가 짐 쌀 때 써놨던 건데, 자, 여벌옷, 수건, 세면도구, 드라이기, 그리고 선크림, 그리고 성경책, 그리고 헌금. 자, 이렇게 챙기셔야 돼요. 네. 오케이. 자, 저는 그러면 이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련회 때 만나요.